네, 지금 현재 유가증권 시장은 7포인트의 마이너스권, 코스닥 시장은 소폭의 오름세 기록이 되고 있는 그 구간입니다. 지금 코스닥 시장의 종목군들이 조금 더 살아나는 모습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종목군들, 음원 관련된 종목군들의 시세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SM이나 YG, 지금 JYP 엔터테인먼트가 2% 육박하는 시세고요. 지금 음원 쪽에서의 움직임이 더 양호하게 잡히고 있는 그 구간인데요. 지금 예당 강박권 정도, SM이 1%대, 그리고 네오위즈나 로엔 등이 지금 2에서 3% 정도의 수익률 기록이 되면서 코스닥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더 밝아진 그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현물시장 전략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권사 연구원들 오늘 시장에서 어떤 전략 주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한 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삼성증권 김용구 연구원입니다. 투자심리 부진에 1950선 지지력 테스트 구간에 진입했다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입니다. 키프로스 구제금융 관련된 파장은 제한적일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분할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대신증권 김영일 연구원입니다. 외국인의 수급 악화로 1970선 지지력 테스트에 나서고 있다라는 시각을 전하고 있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유로존의 위기 부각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지수의 조정 흐름을 예상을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 연구원들의 의견을 들어봤는데요. 모두 키프로스발 악재에 대한 그런 움직임으로 오늘 시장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하지만 이 낙폭은 제한적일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또 매수에 대한 의견도, 저가 매수에 대한 의견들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중에서 삼성증권 김용구 연구원 만나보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지수는 그래도 저점대로 낙폭을 많이 줄여 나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1950선 지지력 테스트에 나설 것이다라는 한 줄 전략을 주셨어요. 그만큼 시장을 부정적으로 좀 보고 계시는 건지 시장 상황과 전망 한 주간의 움직임 예상을 해주시지요.
예, 전주 금요일 그 외국인 선물 매도와 그리고 이에 연계한 어떤 대규모 프로그램 매물 출회되면서 코스피는 1980선까지 좀 하락한 상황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이제 일봉 61선 위치한 한 1980선을 이제 1차 지지선으로 이제 제시한 바 있었는데요. 2차 지지선이 이제 이 121선이 위치한 1950선까지의 어떤 조정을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좀 한 주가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해봅니다. 금주 좀 주목해봐야 될 이벤트는 좀 세 가지 들 수 있겠는데요. 하나는 그 19일에 있을 그 구로다 하루히코 신임 일본은행 총재 취임건이 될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이제 아베노믹스 신봉자로서 그 양적 완화의 범위를 이제 국채에서 회사채, 거기다가 이제 주식 등까지의 어떤 적극적인 확대 필요하다고 역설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엔화 약세 기조가 이제 추세적으로 강화될 수 있다라는 측면이 상당히 좀 우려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는 이제 이 우리 수출주 그리고 이제 국내 증시 전반의 어떤 약세 요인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측면을 좀 경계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한 가지는 그 19일에서 20일 그 양일간 개최되는 FOMC가 될 건데요.
그 QE3의 어떤 조기 종료 가능성이 뭐 시장에서 좀 우려, 뭐 어떤 논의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런 어떤 가능성이 좀 일축이 되고, 그리고 어떤 양호한 어떤 경기 지표 발표 등이 좀 더해지면서 어떤 미국은 적어도 이제 이 경기 회복에 대한 어떤 신뢰가 좀 강화되거나 확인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그 21일에 있을 이제 중국과 유로존의 PMI 발표가 되겠는데요. 양지표 모두 일단 호조세 예상되고 있고, 뭐 전반적으로 뭐 종합을 해본다라면은 어떤 매크로 환경은 상당히 호의적으로 전개될 수 있는 한 주다라는 부분을 좀 염두를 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전략은 어떻게 세워봐야 될까요?
뭐 앞서 제시했던 대로 일단은 금주 코스피 예상 밴드는 한 1950에서 한 2050 정도, 뭐 좁은 박스권 흐름을 좀 예상을 합니다. 뭐 제가 이제 보수적인 지수 흐름을 예상하는 이유는 뭐 미국과 일본 증시의 어떤 호조에서 볼 수 있는 이 시장 상승의 어떤 조건들이 국내 증시에서는 아직 형성되지 좀 못하고 있다라는 어떤 부분이 될 건데요. 물론 이제 이 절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어떤 valuation 메리트를 보유했다라는 측면은 긍정적이긴 한데, 이 부분이 뭐 어떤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을 끈다든지 어떤 증시 활성화의 어떤 동력이 전혀 되고 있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시장 상승의 어떤 조건은 좀 세 가지 측면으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 실적 자신감의 어떤 회복이 아니겠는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충족 시점은 일단 그 1분기 실적이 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작년 4분기 어떤 부진을 좀 만회를 하면서 어떤 우려가 일단락되고, 또한 이제 이 양호한 어떤 2분기에 대한 어떤 기대 내지는 자신감이 형성될 수 있는 5월 시점까지 좀 이연될 수 있지 않는가라고 좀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결국 시장에 가기 위해서는 이제 정책 모멘텀의 어떤 구체화가 필요한 상황인데, 최근 우리나라 증시, 우리 정치권 보면은 뭐 장관 인선의 어떤 파행이라든지 그리고 정부 조직법 처리 지연 등으로 인해서 이 정책 모멘텀의 방향이 명확하게 좀 제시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 4월 24일 재보궐선거 전후에서 좀 구체적으로 윤곽이 제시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고요. 이 측면까지는 좀, 이 시점까지 좀 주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 북핵 위협이라든지 뭐 이탈리아 정국 불안 등 어떤 대외 변수의 어떤 안정화라는 측면이 될 건데요. 그런데 항상 분명한 거는 이러한 어떤 극단적 파행 이후에는 어떤 대화와 그리고 이제 협상 채널의 어떤 본격 가동이 있었다라는 측면 좀 주시를 할 필요가 있고, 좀 시간을 갖고 차차 어떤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좀 완화 내지는 어떤 우려의 어떤 시기 분산 차원으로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좀 5월 전후한 시점까지는 좀 보수적인 스탠스를 좀 견지를 할 필요가 있고 좀 있지 않는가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은 한국 증시의 어떤 중장기적인 신뢰는 명확하기 때문에 조정 시마다 좀 대형주 중심으로 주식 비중 확대하는 전략이 요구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세부적으로는 좀 뭐 현 국면에서 무리하게 뭐 시장 쫓아가기보다는 조정시마다 IT나 자동차 대형주들 그리고 중소형주 중에서 트렌드나 뭐 어떤 정책 변화의 어떤 수익 예상되는 헬스케어, 뭐 통신 장비, 부품, 뭐 컨텐츠 이런 부분들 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김용구 연구원의 의견 들어봤습니다. 긴 관점에서는 대형주들 그리고 짧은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중소형주를 주목해보자라는 의견이었네요. 현물시장의 전략을 살펴봤습니다.